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아깝게 틀리는 문제 있죠? 바로 이 평행도선 사이의 힘 계산 문제입니다. 공식을 다 외워놓고도 단위 하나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오늘 딱 5분만 투자해서 이 문제 완벽하게 정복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특히 혼자서 묵묵히 공부하고 계신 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가끔은 좀 막막하고 외롭게 느껴지실 때도 있을 텐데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합격으로 가는 길에 든든한 디딤돌이 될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힘내세요.
자, 바로 이 문제입니다. 어떠세요? 보기만 해도 머리가 좀 찌끈거리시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문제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부해서 다시는 절대 안 틀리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순서대로 갈 겁니다. 먼저 목표를 딱 정하고 핵심 공식을 파헤친 다음에 실제 숫자를 넣어서 계산하고 마지막으로 시험장에 가져갈 최종 정리까지. 이 흐름만 잘 따라오시면 이 유형은 이제 완전히 여러분 것이 됩니다.
좋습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그냥 답만 구하는 게 아니고요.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자신 있게 공식을 딱 떠올리고 함정인 단위 변환까지 완벽하게 해서 정답을 맞히는 것. 이 문제 유형을 완전히 그냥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모든 계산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핵심 공식부터 제대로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 공식 하나만 정확히 알면 뭐 절반은 그냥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 공식입니다. 단위 길이당 힘 F분의 L은, 자, 따라해보세요. 2파이 D분의 뮤0 I1 I2. 입에 착 달라붙게 몇 번만 더 해볼까요? 2파이 D분의 뮤0 I1 I2. 좋아요. 시험장에서 바로 생각날 수 있게 지금 몇 번만 더 중얼거려 보세요. 자, 그럼 공식에 들어가는 애들이 각각 뭔지 한번 볼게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F by L은 미터당 작용하는 힘, 단위는 뉴턴 per 미터고요. 뮤 제로는 진공의 투자율이라는 건데 이건 그냥 상수예요. 값은 항상 4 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이건 그냥 외우시는 겁니다. I1, I2는 각 도선에 흐르는 전류, 암페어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바로 D. 이게 함정입니다, 여러분. 도선 사이의 거리인데 단위가 무조건 미터, M이어야 한다는 점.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공식도 알았으니까 문제에서 준 숫자들을 공식에 넣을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단계만 잘해도 실수를 확 줄일 수 있어요.
문제에서 뭘 줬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전류 I1과 I2는 둘 다 똑같이 10A, 도선 간격 D는 5cm, 그리고 진공의 투자율 뮤0는 우리가 외우고 있는 바로 그 값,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다 틀리는 거예요. 단위 변환, 진짜 중요해요. 공식에서 거리는 미터를 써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에 나온 5cm를 그냥 쓰면 절대 안 되고 반드시 0.05m를 바꿔줘야 합니다. 계산하기 전에 거쳐야 할 가장 중요한 단계, 여기에 별표 5개 치세요.
좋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우리가 정리한 값들을 공식에 싹 넣어서 한번 차분하게 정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계산 과정 한번 보세요. 첫 번째, 값을 그대로 넣습니다. 분모에는 2파이 곱하기 0.05, 분자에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그리고 전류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 들어가네요. 두 번째, 여기서 계산을 편하게 할 수 있죠. 분모, 분자에 똑같이 파이가 있으니까 샥샥 약분해주고 4랑 2도 약분하면 분자에 2만 남죠. 그럼 식이 0.05분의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곱하기 100이 됩니다. 세 번째, 분자를 먼저 계산해 볼까요? 10의 마이너스 7승이랑 100, 즉 10의 2승이 만나니까 10의 마이너스 5승이 되죠? 그래서 식이 0.05분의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계산하면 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나와요. 어때요? 차근차근 하니까 별거 아니죠?
그리고 이걸 시험 보기 형식에 맞게 딱 정리해주면 바로 이게 우리의 최종 답입니다. 0.4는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최종적으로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되는 거죠. 와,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냈습니다.
자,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머릿속에 딱 하고 저장해야 할 핵심 내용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면 이 유형은 진짜 절대 틀릴 수가 없습니다.
자, 핵심은 딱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공식. 뭐였죠? 2파이 d분의 뮤의 제로 I1, I2. 둘째, 단위. 거리는 무조건 무조건 미터로 변환한다. 셋째, 힘의 방향. 이건 보너스 팁인데 전류 방향이 같으면 서로 당기는 인력, 다르면 서로 미는 척력이라는 것까지. 이 문제에서는 방향이 같다고 했으니까 서로 당기는 힘, 인력이 작용하겠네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완벽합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행도선 문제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셨나요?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두 도선이 평행하지 않고 서로 각도를 이루고 있다면 힘의 크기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다 보면 여러분의 실력은 어느새 훌쩍 성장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